아, 여러분은 신앙생활 기쁘십니까? 아, 삶이 감사로 넘쳐나십니까? 아, 우리의 영성을 한번 들여다보면 기쁨의 영성이 충만한 사람이 있고요, 감사의 영성이 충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그리스도인이 이루어야 할 영성이 있는데 그것은 축복의 영성입니다. 나 혼자 기뻐해요. 너무 좋아요. 나 예수님 믿고 나서 구원받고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모든 게 감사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좋은 신앙이에요. 그런데 정말 최고로 좋은 신앙이자 모든 신앙의 영성의 단계에서 마지막에 올라가야 할, 열매 맺어야 할 영성의 최고봉은 축복하는 겁니다. 나 기쁜 걸로 끝나고 하는 게 아니고, 나 감사한 걸로 헌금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기쁨 가지고, 내가 가진 감사 가지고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가 잘 되게 되고 누군가가 행복하게 될 수 있도록, 누군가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영성이 그리스도인들의 마지막 자리여야 하는 겁니다. 저는 참 신앙생활 하면서 교회에서 중직자라고 하는 장로님들이나 이 권사님들을 봐요. 그런데 그 많은 세월들을 살았는데 본인만 기쁘지 그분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기쁘지를 않아요. 본인만 감사하다고 하지 나는 너 때문에 하나도 안 감사해요. 그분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모두가 더 힘을 얻고 용기가 생기고 삶의 의욕이 생겨야 되는데 오히려 그분 때문에 걸림돌이 되고 그분 때문에 아픔이 돼요. 이런 분들을 제가 만나면 그분에게는 축복의 영성이 없는 거예요. 그냥 혼자만 이기적으로 신앙생활이 끝내버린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청년들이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 이 찬양 있잖아요. 그 찬양은 실은 나이가 좀 먹어야 불러야 제맛이 나요. 그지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도 은혜라고 하는 이런 찬양들은 세월이 그 사람을 얼마나 혹독하게 지나갔고 그 세월 속에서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붙들어줬는지를 알 때 실제로 그 맛이 느껴질 수 있는 거지요. 우리 청년 때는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 청년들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부유해지기를 먼저 원합니까? 부유해지기를 원합니까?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까? 세상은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부유해져야만 합니다. 내 자신이 부유해질 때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가 되어집니다. 내가 못 살고 있다. 내가 가난하다. 내가 힘들다. 물론 이걸 물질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남을 축복할 때 그 사람이 진짜 부자가 되는 거예요.
돈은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 남에게 밥 한 번 못 사봐요. 그 사람이 부자 절대 아니에요. 가난뱅이지. 그런데 나는 정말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남의 배를 채워주고 남에게 옷을 사줄 수 있고 남을 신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실제적인 것을 돈을 쓰고 시간을 낼 수 있다. 그 사람이 진짜 부유한 거예요. 우리 학생들, 청년들 부유한 믿음 갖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부자가 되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되려고 하니까 모아야 되고 인색해야 되고 자꾸 이렇게 나가면 남을 축복하기는커녕 자기 혼자 살아남는 것도 어렵고 자기 돈을 쓰면 쓸수록 그것이 자기에게 도, 오히려 독이 돼버립니다. 축복이라고 하는 단어는 남이 잘 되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이 제가 누군가를 위해서 축복을 합니다. 막 기도를 해주고요. 그러면 여러분 옆에서 어떻게 하죠? 아멘, 아멘. 누군가가 잘 되면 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경쟁적인 관계에 있으면 그렇잖아요. 오직 일 등만을 추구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막 축복하기를 원해요. 내가 받을 복을 다른 사람이 채갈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축복하기를 원하고 아멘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축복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어마어마한 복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복을 찾아요. 우리는 이미 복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복을 가지고 있어요? 천국의 열쇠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이 땅에서 열면 하늘에서 열려요. 하늘에서 열리기를 바라지 마세요. 하나님, 내가 먼저 이 땅에서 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열어주십니다. 나는 이 땅에서 꽁꽁 묶어놓고 하나님 열어주세요, 풀어주세요. 절대 안 풀립니다. 내가 먼저 풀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늘에서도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교회가 주님의 교회임을 믿으십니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이 반석, 네 신앙 고백 위에 이 교회, 이 교회를, 내 교회를 세운다 말을 했어요. 이 교회가 권혁철 목사의 교회입니까? 우리 장로님들의 교회입니까? 이 교회가 주님의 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 교회가 주님이 머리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보기에 목사가 다 하는 것 같아요. 목사가 다 하지 않아요. 목사는 제 할 일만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만 해요. 제가 할 수 없는 일은 못 해요. 여러분이 다 할 수도 없어요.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그 일만을 여러분이 하고 있을 뿐이에요. 제가 하는 일을 여러분이 하겠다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을 제가 해서도 안 돼요. 우리 각자는 이 교회에서 우리의 할 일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할 일을 통해서 우리는 서로를 축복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가진 달란트를 가지고, 제가 가진 달란트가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 복음으로 제가 여러분을 축복하면 되는 겁니다. 농막을 가지신 우리 전진희 집사님, 박미옥 권사님은, 목사님, 청년들 고기 한번 구워주고 싶으니까 유월 달에 날짜 한번 잡으세요. 청년들한테 좀 하세요. 우리 청년들한테 지금 광고하는 거예요. 날짜 한번 잡으세요. 알았어요? 네, 날짜 한번 잡아서 통보해 주세요. 예, 내가 농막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농막을 가지고 축복하는 거예요, 청년들을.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축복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는 걸 가지고 축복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이 교회 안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셀 모임을 합니다. 그 셀 모임 여러분 왜 하지요?
아, 이거 뭐더라 이거 해. 그냥 후딱딱 밥 먹고 가자. 야, 그날은 오후 예배 안 드리는 날입니까? 아니요. 야, 그날 하루 있으니까 그래도 식사 당번 아, 이게 좀 delay 될 수 있다. 이걸로 끝냅니까? 여러분, 그 시간은 내가 갖고 있는 달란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엄청난 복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달란트가 다 달라요. 저는 복음으로, 그리고 어떤 사람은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 축복하는 사람이 힘이 세요? 축복 당하는 사람이 힘이 세요? <laughs> 축복 받는 사람이 힘이 세요? 축복 주는 사람이 힘이 세요? 그러면 축복 주는 사람이 행복해요? 축복을 받는 사람이 행복해요? 축복 받는 사람? 아니요. 축복 주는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 항상 밥을 하고 부엌에서 나오지 못하고 막 하는 사람분들 보세요. 그분들이 사실은 더 행복해요. 그런데 교회에서 이런 봉사하고 헌신하는데 이거 하면서 짜증이 나. 그 사람은 아직 축복의 영성에 가보지 못한 사람이고 축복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내가 축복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섬기잖아요. 그러면 내 가슴이 뜨거워지고 내가 기쁨이 넘칩니다. 내가 행복이 넘칩니다. 그 단계까지 가야 돼요. 많이 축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내은이가 이번 주에 꼭 아이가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주가 그 기일이랍니다. 여기서 기, 기자는 꺼리낄 기자거든요. 우리가 기일을 당했다 그러잖아요. 이게 꺼리낄 기자예요. 그 제삿날이 꺼리낄 기인데 왜 기일이라고 한 줄 아십니까? 애 낳는 게 쉽냐? 여자들 거의 죽음 아닙니까? 죽어 나오는 데가 애 낳는 건데 빨리 나오기를 바래요. 빨리 봤으면 좋겠대. 어? 뭐 그 아픈 고통, 죽음의 사지를 왔다 갔다 하면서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뒤부터 무엇가 필요하죠? 그 뒤부터 걔가 어머니 십 개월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부터 어머니를 제가 어머니의 기쁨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머니 이제부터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때부터 바로 효도하지. 딱 나오자마자 인상 빡 쓰고 막 울기 시작해. 그 뒤부터 아무 때나 오줌 싸고 아무 때나 똥 싸고 막 가리지도 않아. 그리고 계속 울어대고 칭얼대고 막 손으로 막 보다듬어줘야 되고. 그런데 엄마 아빠가 그때부터 미쳐. 육신적으로 미쳐. 그런데 그때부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어, 이거 이쁘다 이쁘다. 얘가 이제 그때부터 요것만 한 번 해도 막 그냥 엄마가 아빠가 막 까라까라 웃어. 그러다가 옹알이요. 이거, 이거 붕어처럼 옹알이 한 번 해. 그럼 난리나. 그리고 눈 떠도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얘가 눈 떠서 내 눈하고 맞췄다느니 뭐니. 그리고 이게 젖 먹다가 어, 뭐 하다가 엄마 했다고 또 거짓말 또 해대기 시작하고. 이제 이미경 권사님 핸드폰에 이제 손주 사진으로 동영상으로 도배가 될 거예요, 이제.
보세요. 누군가가 섬겨, 누군가가 애써, 누군가가 봉사해. 그런데 짜증이 하나도 안 나. 왜요? 부모가 자식을 축복할 수 있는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 권리가 이게 의무도 아니고 이게 나를 속죄는 막 옥죄는 것도 아니라 이게 나의 기쁨이 되고 나의 찬송이 되고 나의 즐거움이 돼버리는 거예요. 잠도 못 자도. 우리가 서로 모여서 서로 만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달란트가 이 천국의 열쇠, 내가 그 사람의 이, 이걸 잘 돌려주기만 하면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복을 받고 어떠, 어떻게 행복해질지 아무도 몰라요. 잘못 돌리면 이상해져. 그런데 제대로만 돌려줄 수 있다면 그 인생 속에 일어날 수 있는 변화와 그 생명은 엄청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요, 공부 잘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행정학과 갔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앞길이 예측 가능합니다. 공부 잘해가지고요, 공대 갔습니다. 그 사람의 앞길이 거의 예측 가능합니다. 공부 잘해가지고 교대 갔습니다. 그 사람의 앞길이 거의 예측 가능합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그 뒤 얘기 안 해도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대학을 갔든 못 갔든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그 사람이 인격이 안 됐든 잘 되어 있든 그 사람의 태생이 금수저든 은수저든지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나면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 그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복이 되고 얼마나 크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게요, 그 사람의 혼자의 기쁨과 감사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이 함께 그 사람을 독려하고 그 사람에게 축복의 축복을 줄 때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한 사람의 인생이 한 사람의 분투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이 모여서 같이 밥을 먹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같이 이야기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봐요. 사람의 색깔이 다 달라요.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저런 사람은 또 이렇구나. 이게 다 드러나요. 그러면서 배울 것과 또 반면교사로 삼아야 될 것들이 다 내 속에서 다 융합이 되어져요. 그 가운데 놀랍게 역사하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들이 각자가 서로서로 만나서 천국의 열쇠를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면 우리 가운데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기러기들이 철이 바뀌려고 합니다. 그러면 기러기들이 끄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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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막 날아가요. 한 마리만 날아갑니까? 최소한 열 마리, 이십 마리 떼를 짓습니까?
한 마리만 날아가는 철새 기러기는 없어요. 그것도 V자형으로 갑니다. 바람의 저항을 제일 앞에서 받고 바람의 저항을 최소화시키면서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갑니다. 그런데요, 한 마리만 딱 떼놓고 너 한번 날아가 봐 하면 백 킬로미터도 못 날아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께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노라 라고 했을 때 한 사람 한 사람을 집집마다 찾아가서 개인적으로 구원하겠다라고 하셔도 돼요. 그런데 주님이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 지옥의 권세가 너희를 이기지 못할 것이다. 공동체를 세워요. 공동체의 핵심은 뭡니까? 서로 축복하는 겁니다. 서로를 격려하는 겁니다. 서로를 붙잡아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은 믿음의 친구, 교인, 평신도, 동료의 관계로 만납니다. 근데 저는 이 교회에서 여러분을 친구, 동, 이런 걸로 만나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을 축복하는 대표자로 여러분을 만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여러분을 축복하고 말씀으로 축복하고 기도로 축복할 때는 이게 별로 표가 안 나지만 이 관계가 어디에서 결정적으로 제가 여러분을 축복하는 사람이고 여러분과 결코 친구가 될 수 없다라는 게 드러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이 이제 신앙생활 하다가 보면 교회에서 부득이하게 교회를 떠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부득이하게 교회를 떠나서 여기 오신 분들도 계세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자, 내가 부득이하게 이 교회를 왔어. 근데 전에 교회 목사님하고, 그러니까 이사 온 거 말고 여러분이 그냥 있는데 무슨 이제 목사님하고 좋지 않은 모든 일들이 있었고 해가지고 여기를 오셨어. 오셨는데 그 전에 있던 그 목사님하고 여전히 좋은 관계로 있는 분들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안 돼요. 우리 교회에서도요, 이렇게 교회를 옮겨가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향해서 저한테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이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목사님은 그렇게 몰인정하세요? 어떻게 목사님은 그렇게 전화 한 통화 안 하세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저는요, 그렇게 한 성도가 교회를 나가면요, 가슴이 찢어져요. 목회 그만두고 싶을 만큼 자괴감에 빠져요. 정말 미쳐버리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은 그, 그, 그분들이 누군가가 나가도 그분들하고 또 계속 만나. 왜? 친구로 만나니까. 그냥 동료로 만나니까. 그래서 저는 못 만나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서 나가신 분들 단 한 분하고도 못 만나요. 롯데마트나 이마트 같은 데서 만나잖아요. 그럼 저기서 나를 봤어. 내가 봤어? 봤어? 그러면 내가 인사하면, 그럼 인사하려면 뻘쭘하고 이상하고, 그리고 인사하려고 하면 그분이 이렇게 해서 돌아서 가, 일부러. 한 삼 년, 십 년 그렇게 함께 했어도 막 얼굴이 화끈거려. 이번 주에도 식당에서 비탕 먹으러 목사님들하고 딱 갔는데 그분이 딱, 딱 들어오더니 인상을 팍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인상 팍 쓰면서 아래 위로 막 째려봐.
여러분, 사람의 관계가 축복을 주는 관계와 저주를 주는 관계, 이게 아니고 우리는 축복을 주는 관계인데, 이게 축복의 열쇠를 이렇게 열었어, 열었었는데 이게 막혀버리면 그때부터는 다 저주가 돼버리는 거예요. 하, 제가 그래서 웬만하면 참 교회에서 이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들이 정말 주의해야 될 게 바로 이런 거라는 거 생각이 들어요. 아, 여러분, 갈비탕을 먹다가 두 번 먹다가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저쪽에 앉았다가 아, 기분 나빠, 기분 나빠, 나가버리더라고요. 여러분, 한 번도 싸운 적 없어, 목사가. 우리 성도님 누구하고. 여러분 아시죠? 제가 안 싸운 거. 제가 한 번도 누구한테 막 욕하거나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돼요. 제가 그런 분들하고 전화를 해야 됩니까? 아니요, 전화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는 이미 가슴이 한번 찢어졌고 화살을 한번 맞았는데 또 전화하면요, 감정적으로 엮여요. 그러면 내가 누구에게 목회를 못하면 여러분들에게 목회를 제대로 못해요. 왜냐하면 내 가슴이 아프니까. 그래서 저는 한번 그렇게 나가면 전화를 안 해요. 왜냐하면 감정적으로 엮인 게 사람이 참 힘들거든요. 저는 제가 이 교회 안에서 제 설교를 듣고 저와 함께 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책임져야 될 사람이지, 외부로 막 그냥 나간 사람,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목사님, 그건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저는 예수님이 <laughs> 아니요. 예수님은 아홉 마리가 딱 놓고 쫙 기도해주고 가면 이게 지켜지지만 저는 이거 지켜야지. 저는 여러분 선한 목자 아니고 저는 삯꾼이에요. 삯꾼은 나쁜 게 아니에요. 삯꾼은 여러분이 저한테 사례비 주잖아요. 그죠? 제가 삯꾼으로 삯을 받은 만큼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받은 만큼 일도 않고 성도들 껍데기까지 벗겨먹는 것을 예수님이 뭐라고 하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주는 사례비만큼 그 이상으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비 걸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제가 만약에 제 밥값도 못한다 그러면 제가 먼저 알아서 제가 이거 잠그고 이 교회를 떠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은 마음껏 축복을 하셔도 저와 같이 아픔은 안 생겨요. 저와 같은 고통은 안 생겨요. 여러분은 그냥 마음껏 축복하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풍성함이 넘치게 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셀 모임할 때 종종 가서 밥도 같이 먹지만 그 모임할 때는 제가 나와버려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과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이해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그 모임이 정말 풍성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맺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장판에 소장사가 소 한 마리를 끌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이 소를 울리는 사람에게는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이 소를 울리지 못하면 나에게 만 원을 주십시오. 여러분, 소가 웁니까 안 웁니까? 소 잘 울어요. 소 눈물 줄줄 잘 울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소 좀 웃기려고, 소 좀 울리려고 왔는데 이게 안 울려요. 그래서 만 원짜리만 계속 뺏기는 거예요. 그런데 시골에서 목사님 한 분이 올라오셔서 장판 구경 나왔다가 이 목사님이 이 소 옆에 가서 나도 한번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소 귀에 대다고 뭐라고 뭐라고 하니까 소가 펑펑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장사가 백만 원을 주면서 도대체 비결이 뭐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너 나랑 개척 한번 해볼래? 그리고 나서 개척하면서 자신의, 자신이 경험했던 그 쓰라린 그 아픔들의 이야기를 소 귀에다가 해주니까 소 귀에 경이끼라고 하는데 이 소가 펑펑 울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 여러분이 돈 내고 다니는 곳입니다. 여러분이 돈 벌러 오지 않습니다. 이 교회에 여러분이 뭐 들어와요? 축복받으러 와요. 여러분이 이 교회에 복 받으러 옵니다. 그런데 그게 잊혀져 버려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리고 내 생각, 이 교회가 인간적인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가 되게 하십시오. 좋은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장 인간적인 게 가장 성경적인 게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 중심은 인간 지향으로만 간다고. 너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보이는 네 이웃을, 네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고 어떻게 사랑한다 하겠냐. 여러분이 이 교회, 이 교회는 사이즈가 천 명, 만 명으로 군중으로 갈 수 있는 교회가 아닙니다. 이 교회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축복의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여러분을 통과하는 사람들에게 격려와 지지와 용기를 주는 것으로만 이 교회가 부흥할 수 있고 이 교회가 생명력이 넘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그걸 잘하셨어요. 앞선 선배들이 그걸 너무 잘하셨고 지금 중간 그룹들도 그 역할들을 너무 잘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은 마음껏 축복하세요. 저는 개척하는 목사로서 소를 울리는 목사로 제 아픔과 찢어지는 것은 제가 그냥 다 당하면서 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밥값을 잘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밥값보다는 여러분을 통과하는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축복하세요. 하드도 많이 사주시고, 할렐루야, 커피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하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여러분이 그냥 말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풀어주시고 여러분이 기도만 하면 그냥 하나님이 턱턱 응답해 주시는 이런 기쁨의 역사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